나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다. 이건 내 프로젝트다. 음, 나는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해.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생각들 다들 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우리한테 나라는 주어는 그냥 공기 같잖아요.
네, 너무 당연하죠.
너무 당연해서 그 존재조차 잊고 사는 뭐 개인의 성장, 자유, 행복 이런 가치를 추구하는 게 이제는 뭐 당연한 시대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당연하게 쓰는 이 나라는 주어가요, 사실은 인류 역사 전체를 뒤흔든 어마어마한 발명품이었다면 어떨까요?
아, 발명품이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가 미하일 일린의 인간의 역사에서 영감을 받은 한 블로그 글인데요. 바로 이 글이 그 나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안겨준 정말 눈부신 보상과 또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무심코 지불하고 있는 그 어두운 비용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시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보상과 비용이라? 그러니까 오늘의 목표는 이거겠네요. 나를 중심으로 사는 게 이제 숙명이 된 우리 현대 직장인들이 어떻게 하면 이 주체성이라는 빛은 잃지 않으면서도 그 그림자인 경쟁이나 고립감 같은 비용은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까?
바로 그거죠.
그 건강한 균형점을 찾는 여정을 함께 떠나보는 것. 맞죠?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시작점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죠. 자료에서 인용한 미하일 일린의 책 있잖아요.
네네.
그걸 보면 정말 까마득한 인류 초창기 모습이 그려지는데 와, 상상만 해도 좀 아찔하더라고요.
그렇죠. 거대한 자연 앞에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작았을까요?
정말 보잘것 없었을 거예요. 뭐 해가 뜨고 비가 내리고 사냥에 성공하는 모든 일이 내 의지랑은 전혀 상관없는 어떤 거대한 힘?
음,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냥 그것의 뜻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드러나는 언어 사용 방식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언어요?
네, 그 시대 사람들은요, 내가 사냥을 해서 고기를 얻었다, 이렇게 말을 안 했어요.
아, 그럼 뭐라고 했나요?
자료에 나온 예시처럼 개에게 고기가 주어졌다 와 같은 아주 수동적인 표현을 썼습니다.
와, 주체가 아예 없네요.
맞아요. 이 문장에는 행위의 주체, 즉 나가 완전히 빠져 있어요. 누가 고기를 줬는지, 개가 그걸 원했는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주어졌다는 그 현상만 존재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지점이 굉장히 흥미롭네요. 그럼 그 당시에는 어떤 사회적인 갈등이나 문제가 생겨도 그게 개인의 책임이 아니라 그냥 일어난 일로 받아들여졌을 수도 있겠어요.
네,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죠.
책임질 나라는 주체가 애초에 없었으니까요. 그냥 그것이 한 일이다. 이렇게요?
맞습니다. 모든 게 외부의 힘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뭐 개인의 의지나 책임이라는 개념 자체가 아주 희미했던 거죠.
당시의 인간은 스스로를 독립된 나로 인식한 게 아니라 거대한 집단이나 자연이라는 시스템의 일부, 그냥 하나의 객체로 여겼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어쩌면 나라는 단어조차 없던 세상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 대체 언제부터 이 강력한 주어, 나가 무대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된 걸까요?
음, 자료를 보면 그 변화가 뭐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 혁명은 아니고요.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문명의 발전과 관련이 있겠군요.
네, 정확히는 문명의 발전과 궤를 같이 합니다. 인류가 불을 다루고 더 정교한 도구를 만들고 특히 농업혁명을 통해서 자연의 변수를 예측하고 통제하기 시작하면서부터죠.
아,
씨앗을 심으면 몇 달 뒤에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더 이상 그것이 뭔가를 내려주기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내가 노력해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인식이 아주 서서히 싹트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지식과 기술이 쌓이면서 인간은 비로소 세상의 객체가 아닌 주체로서 나를 발견하게 된 거죠.
아, 이제 좀 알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뭐 내 커리어, 내 성장 이런 개념들이요.
네.
사실은 인류 문명의 발전과 함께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진 일종의 발명품 같은 거였군요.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렇게 탄생한 나가 오늘날 우리 직장인의 삶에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 즉 보상은 정말 엄청나죠.
실로 그렇죠. 가장 큰 보상은 역시 조직의 부속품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동적인 주체로 거듭났다는 점입니다.
예전 부모님 세대처럼 회사가 정해준 길을 그냥 묵묵히 따르기보다는
맞아요. 이제는 나의 강점은 뭘까? 나는 어떤 전문가가 되고 싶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죠. 그리고 그 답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주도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회사에 얽매이지 않고 여러 직업을 갖는 엔잡러가 돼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기도 하고요.
엔잡러가 주체성의 상징이라는 점은 동의합니다. 근데 뭐 일각에서는 이걸 불안정한 노동의 포장지라고 비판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 시선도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안정된 직업만으로는 생계를 꾸리기 어려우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 일을 전전하는 현실을 너무 긍정적으로만 보는 건 아니냐 하는 거죠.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측면이 분명히 존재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과거에는 그런 선택지 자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아,
좋든 싫든 하나의 조직의 운명을 맡겨야 했죠. 지금은 설령 그 이유가 경제적 불안 때문일지라도 적어도 내가 나의 시간과 기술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지 직접 결정할 수 있는 자율성이 생겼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불합리한 조직 문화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목소리를 내고 저의 저녁 있는 삶을 존중해 주세요 라며 워라밸을 요구하는 것도 다
전부 나라는 주체가 단단히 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군요.
바로 그거죠.
확실히 그러네요. 이건 아니다 싶을 때 이직이나 퇴사라는 카드를 쓸 수 있는 자유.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개인의 선택권과 존엄성이 직장이라는 공간에서도 보장받게 된 것. 이게 바로 나의 등장이 가져온 가장 빛나는 보상 중 하나겠군요.
그리고 그 보상은 개인에게만 머물지 않습니다.
조직에게도요?
네, 나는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개인의 성장 욕구가 끊임없는 자기 개발로 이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성장한 개인들이 모여서 결국 조직 전체의 혁신과 발전을 이끌어내니까요. 개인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이라는 인식이 확산된 것. 이것이 바로 나라는 주체가 만들어낸 아주 긍정적인 선순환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개인의 자율성이란 게 엄청난 성취처럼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론 좀 궁금해져요. 이렇게 모든 걸 개인이 주도하고 책임져야 한다면 왜 오늘날 많은 직장인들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지쳐있고 번아웃을 호소하는 걸까요?
음...
이 빛나는 자유에 혹시 우리가 모르는 청구서 같은 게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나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안겨준 그 눈부신 보상 뒤에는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불하고 있는 세 가지의 무거운 비용이 있습니다.
세 가지나요?
네. 그리고 이 비용들의 흥미로운 점은 보상과 완전히 분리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보상이 있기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죠.
보상 때문에 생기는 비용이라니 더 궁금해지네요. 첫 번째 비용은 뭔가요?
첫 번째는 경제적 비용입니다. 나의 노력으로 얻은 것을 나의 것으로 소유하려는 욕구, 즉 사유재산 개념은 자본주의를 발전시킨 핵심 동력이었죠.
그렇죠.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내 집을 마련하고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리려는 열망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나의 것을 더 많이 가지려는 욕망이 커질수록 남과의 비교와 경쟁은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요즘 파이어족이라는 말이 유행하는 현상을 생각해보면 되겠네요.
아, 좋은 예시입니다.
나의 경제적 자유를 극대화하려는 열망이 담겨 있지만 그 이면에는 현재의 노동시장이나 자산 축적 시스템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 깔려 있는 거잖아요.
네.
나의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아예 시스템에서 탈출하려는 욕망이 생기는 거죠. 이게 바로 경제적 비용이 개인의 삶의 목표 자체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나의 노력만으로는 도저히 따라잡기 힘든 자산 격차, 더 좋은 일자리를 얻기 위한 무한 경쟁, 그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용 불안, 이런 것들이 낳는 좌절감과 상대적 박탈감이야말로 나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는 첫 번째 비용 청구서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비용은 뭔가요? 어, 왠지 짐작이 갈 것 같기도 한데요.
바로 정신적 비용입니다.
아,
앞서 나의 커리어는 내가 설계한다는 것을 빛나는 보상이라고 했죠.
네, 그랬죠.
그 보상은 필연적으로 성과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나의 몫이라는 정신적 비용을 만들어냅니다.
자유를 얻는 순간 그 자유를 증명해야 할 무한한 책임도 함께 떠안게 되는 겁니다.
성공하면 모든 영광이 내 것이 되지만 실패하면 그 책임과 비난 또한 오롯이 내가 감당해야 하는.
그렇죠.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한 번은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이건 내 작품이야 라는 생각에 밤샘을 밥 먹듯이 했죠.
네네.
결과는 좋았지만 끝나고 나니까 한 달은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완전히 소진된 느낌이었어요.
아,
그게 바로 나라는 주어가 주는 책임감의 무게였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내가 아니면 안 돼 라는 압박감, 뒤처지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뭔가를 배워야 한다는 강박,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를 번아웃으로 내몰고 있는 거죠.
네. 성장을 위해 시작한 노력이 오히려 나를 갉아먹는 그림자가 되어버리는 역설적인 상황. 이것이 우리가 치르는 두 번째 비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적 비용이 있습니다.
사회적 비용이요?
나 중심의 사고방식은 개인의 자율성을 높여주지만 이 칼날이 너무 날카로워지면 공동체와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릴 수가 있어요.
아, 관계의 문제군요. 직장 동료들이랑 회식하거나 교류하는 게 피곤하게 느껴져서 혼밥, 혼술을 즐기고 그렇게 관계 맺기에서 오는 불편함을 피하다 보니까 어느새 깊은 고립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 말씀이시죠?
맞아요. 맞습니다. 나의 시간을 지키고 감정 소모를 줄이려는 합리적인 선택이 역설적으로 누구와도 깊이 연결되지 못한 섬이 되는 결과를 낳는 겁니다. 동료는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파트너가 아니라 그저 나의 성과를 평가받는 비교 대상이자 잠재적 경쟁자로만 느껴지기 쉽죠. 이렇게 사회적 유대가 약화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치르는 세 번째 비용입니다.
와, 정리해보면 나라는 주어의 등장은 분명 인류에게 주어진 거대한 축복이자 보상이지만 그 빛이 강렬한 만큼 경제적, 정신적, 사회적 비용이라는 짙은 그림자도 함께 드리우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태어날 때부터 나를 중심으로 사고하는 게 공기처럼 당연했던 우리 세대에게는 이 보상과 비용 사이의 균형을 잡는 감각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 할 해답이 나를 버리고 과거의 집단주의로 회귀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건 불가능하죠.
불가능할 뿐더러 바람직하지도 않죠. 해답은 나와 우리의 건강한 조화를 찾는 데 있습니다. 나의 주체성과 능동성이라는 소중한 가치는 굳건히 지키되 우리라는 공동체가 주는 안정감과 연대의 가치를 의식적으로 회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인 거죠.
나를 단단하게 세우는 것과 우리 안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결코 배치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개인의 성과를 추구하는 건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속한 팀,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공정함과 조화를 위한 노력에도 관심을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 옆자리 동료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걸 뭐 나의 경쟁 우위로 삼기보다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작은 행동 하나.
아,
그게 바로 우리라는 감각을 되살리는 시작이 될 수 있죠.
때로는 치열한 경쟁에서 한 발 물러나서 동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때로는 나의 이익을 조금 내려놓고 공동의 목표를 위해 힘을 보태는 경험?
네.
그런 경험 속에서 오히려 나는 더 큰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끼면서 단단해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진정한 의미의 단단한 나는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 속에서 지지받고 기여하며 함께 성장하는 나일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나라는 강력한 주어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현대 직장인들이 더 건강하고 또 지속 가능한 직장 생활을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나라는 주어의 탄생은 우리에게 자유와 성장이라는 위대한 보상을 주었지만 동시에 경쟁과 불안, 고립이라는 만만치 않은 비용 청구서도 함께 내밀었습니다.
네, 그랬죠.
이제 우리는 그 빛을 온전히 누리면서 어떻게 하면 그 비용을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는 셈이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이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지금 당신의 직장 생활에서 나의 성장을 위한 주체적인 노력과 동료들과의 연대를 위한 우리라는 감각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나요? 혹시 나를 너무 앞세우다 공동체가 주는 따뜻한 안정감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반대로 우리라는 이름 뒤에 숨어서 나의 무한한 가능성을 스스로 억누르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하루 조용히 돌아볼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